하나, 둘, 셋.
조교님, 저기 신마들은 출발 연습이 중요하죠.
그렇죠. 그러니까 하는 거죠.
지금 출발 연습한 말은 무슨 말입니까?
한방미소.
조교님 요즘 굉장히 열심히 일하신다고요.
뭐 우리 선배들 하는 얘기가 말을 10번 만지면 한 번은 보답을 한다고 그랬거든. 그러니까 열심히 만져줘야지 보답을 해야지. <laughs>
이번 주 토요일에 즐거운함성이 출전을 하는데요. 번호도 1번이네요.
그 즐거운함성은 먼저 뛴 거는 굉장히 뭐 한 37주 만에 뛰었는데 그 휴양 갔다 오고 그러면서 말이 이제 많이 변화가 왔어요. 그래서 먼저 번에도 임기영 기수가 열심히 타줬고 또 요번에도 또 열심히 타주리라 기대를 해요.
2위권이 이렇게 따라가면서 선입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주문하실까요?
이 말 자체가 뭐 단거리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일부러 뭐 1300을 쓰고 있는데 그 요거 휴양 가기 전에 1000m를 썼는데 말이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휴양 갔다 오고 나서 이제 그 거리가 좀 긴 쪽으로 유도를 해갖고서 그쪽으로 해서 그 말 상태가 좋은 상태였었고, 뭐 요번 경주 때도 말 상태는 굉장히 뭐 양호하다고 봐요.
편성은 지난번보다 어떻게 느껴지세요?
지난번하고 뭐 거의 비슷하다고 봐요.
자, 6경주에 머치머니가 출전을 하는데요. 이번에 좀 아쉽게 끝번입니다. 어떤가요?
이 말이 휴양을 하기 전에는 선행 쪽에서 모든 레이스 전개를 했는데 그 휴양 갔다 오고 나서 레이스 전개 각지를 바꿨어요. 그 선행 쪽으로 가다 보니까 라스트 끝걸음이 좀 무뎌지고 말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일부러 그 선입형 추입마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
그래요. 지난번에도 이제 그 뒤에 따라가다가 추입을 해봤는데 가능성을 보여줬네요.
그렇죠. 그래서 그쪽으로 추입 쪽으로 지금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이번에 그럼 바깥 번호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겠어요.
그러니까 이번 이 말은 뭐 그렇게 구태여 뭐 안쪽 번호다 뭐 바깥쪽 번호다 그거를 뭐 따지고 그럴 필요성은 없는 말 같아요.
그렇게 보면 이번 경주 관심마가 아무래도 안쪽에 뭐 정한킹덤이나 베스트텐 이런 말일 텐데 창과 방패의 싸움이네요. 안쪽 말들이 워낙 좀 앞에 가는 말들이고요.
그렇죠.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에서 추입 타임을 갖는 거는 이제 기수가 해야 될 몫이고,
가장 최근에 뛰었던 경주 그 중에 가장 좀 마음에 드는 보람 있었던?
그 스피드코어를 다른 조에서 이동해 갖고 온 말인데 계속 제가 봤을 땐 장거리형 말 같은데 계속 뭐 짧은 거리만 썼더라고요. 짧은 거리만 뛰다가 그래서 먼저 번에 한번 1200을 한번 써봤는데 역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장거리형 말인데 너무 단거리만 뛴 저것 때문에 맞바로 그냥 1700 장거리로 갔는데 결과는 좋게 나온 것 같아요.
주로 어떤 점을 보고 좀 그렇게 바꿔보시나요? 체형이나 아니면 뭐 스타일이나.
체형도 보고 그 말의 혈통, 엄마 혈통을 많이 봐요.